아, 설마 메르시 원챔이야? 아닌데.
예전 오바야 솔직히. 예전 아니야 내가 보기엔.
메인탱으로 올라가기
실버스캐너님 추천
그렇지 아덴.
힘든 게
감사합니다.
너 마이크 되신 분?
아니라 잘하면은 뭘로든 올라가요.
있나요?
여러분들이 몰라서 그렇지.
없나요 있나요 없나요?
뭐가 올리기 힘들고 뭐가 올리기 쉽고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잘하면 올라가.
근데 삼삼인가요?
그건 고정관념이야.
맥크리인가요?
그냥 자기가 못 올라가는 거 가지고 뭐 탱커 올리기 힘드네 마네 핑계 대고 핑계 대지 말고 이렇게 하면 올라가잖아. 그냥 이렇게 하면 올라가잖아.
리퍼 일 좀 주세요.
다리 먹어주고 밀어주고 잡아주면은 올라가는데 그걸 할 줄을 몰라가지고 자기가 못하는 걸 가지고 핑계를 댄다니까.
바텀 밟고 바텀 밟고 갑시다 여러분.
꼭 탱커는 올리기 힘들어요. 내가 제일 들은 말 중에 하나야. 탱커를 올리기 힘들면은 내가 탱커로 랭커도 못 찍었지.
땡겨봐 앞에 땡겨봐. 자리 필인데? 아, 진짜 이거 자리 잡아야 돼 근데. 자리 빨개서 안돼.
탱으로는 못 올라간다고? 탱커 해보셨어요?
자리 가 자리 가 뒤로 빼자.
탱커 그냥 뭐 해보지도 뭐 얼마 해보지도 않고 막 그런 분들 되게 많더라. 탱커로 뭐 그 말을 그 말을 찍어보고 밑에서 해봐 해봐가지고 그런 거는 이해하겠는데 꼭 안, 안 겪어본 사람들이 더 그런다니까.
이거 나 공격 줄 수 있어? 내 공 돌릴 건데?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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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근데 탱으로 못 올라간다고 말하, 말하, 말하는 사람 특징 중에 하나가 공통점이 딜러로도 못 올라가.
이거 이거 중력폭탄 박은 다음에 힐 밴 먹어. 힐 밴 먹어. 힐 밴 위로 뭉치면 돼 위로.
못하니까. 그러니까 막 진짜 다 공통점이 다 똑같아. 탱커로 못 올라간다고 찡찡대는 사람 특징이 딜러로도 못 올라가. 그래놓고 하는 말이 삼 딜 나온다고 족같다고 말해. 탱커 하면 될걸.
자리 자리 필 자리 필.
모순이 모순이니.
못 비벼 어차피. 리퍼 재밌네.
그래놓고 무슨 뭐 탱커로는 못 올라가네 헛소리 하고 있어. 안 그래도 지금 기분 나쁜데 굳이 탱커 방송 와가지고 그 헛소리 하고 있어. 탱커로, 탱커로 랭커도 못 찍어, 못 찍어본 사람이
예, 민디 가시죠.
아주 진저리가 나, 진저리. 내가 방송 이 년 동안 하면서 저 질문만, 저 말만 한 진짜 몇, 한 천 번은 본 것 같아, 천 번. 다른 걸로도 못,
돌근이 루시드
파이팅.
다른 걸로도 못 올라가면서 탱커는 못 올라간다고 핑계대고 있고.
구이님 추천 감사합니다.